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의 자택에서 수십억 원대 현금 다발이 발견됐다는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이 전 장관이 사실무근이라며 강하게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이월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이 이 전 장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했지만 본인과 배우자가 모두 집을 비운 상황이었고 변호사 두 명이 수색에 입회했다는 겁니다. 이 전 장관은 한 언론과의 통화에서 수십억 원은 과장된 주장이라며 금고 안에는 경조사비와 품위 유지를 위한 수백만 원 정도의 비상금만 있었던 것으로 기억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내란 혐의를 수사 중인 특검팀은 당시 수색에 나섰던 경찰 수사관들을 참고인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수사관들은 현금 다발은 실제로 발견됐지만 압수수색 영장 범위에 포함되지 않아 가져가지 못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검은 이 전 장관이 지난해 십이월 비상계엄 해제 당일 삼청동 안가에서 열린 회동을 주도하며 사후 포고문 작성에 관여했는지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전 장관은 이에 대해서도 단순한 식사 모임이었다며 계엄 관련 논의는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내란 특검팀은 조만간 이상민 전 장관을 직접 소환해 자택 현금 보관 경위, 계엄 사후 문서 관련 혐의 등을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의혹은 점점 커지고 있지만 당사자는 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특검의 수사를 통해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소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